이억 원이 넘는 돈을 십 일 안에 안 갚으면 특약 위배자로 등재가 되고 신용불량으로 넘어간다는 거예요.
어. 그리고 삼십 대 직장인 중에서 뭐 사실 저희도 뭐 재테크 채널을 운영하고 있긴 하지만 팔십이 점 삼 퍼센트가 어, 재테크를 한다고 해요.
네. 네.
잡코리아 통계를 따르면 즉 그만큼 지금 이 재테크에 대한 관심이 큽니다. 근데 이제 정작 부를 이룬 사람 많지가 않아요. 보면은 사실 뭐 나와가지고 뭐 물론 오늘도 좀 모셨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변을 둘러보면은 사실 여전히 뭐 돈이 모자라가지고 그렇게 하신 분도 계신 많은데, 근데 저자님 같은 경우에는 저 재테크에 성공하기까지 굉장히 치열하게 또 이렇게 활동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근데 좀 의외가 대기업에 또 다니셨잖아요.
네. 예.
네, 그래서 연봉도 분명히 셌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열심히 재테크를 하신 이유가 뭔지 좀 궁금합니다.
사실 그 저하고 저희 배우자 같은 경우는 이제 같은 맞벌이 부부였어요. 그래서 뭐 다 둘 다 대기업을 다니고 있었기 때문에 소득적으로는 그렇게 막 그 궁핍하거나 이러진 않았거든요.
네네. 음.
근데 좀 부득이하게 와이프가 좀 아프게 되면서 병가를 쓰게 됐어요.
네. 아, 네네.
그러니까 와이프 같은 경우는 병가를 쓰니까 소득이 줄어들고, 저 같은 경우도 와이프 간호를 해야 됐기 때문에 육아휴직을 쓰게 됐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와이프도 일을 안 하고 저도 일을 안 하게 된 거예요.
아.
그래서 회사를 다니다 보니 그 월급이 나올 때는 그런 월급에 대한 가치라든가 이런 걸 크게 못 느꼈는데, 회사를 안 나가게 되니까 원래 벌던 소득이 한 칠백 정도였던 것 같아요.
네네. 음.
어, 월 소득이 둘이 벌어서.
네네. 네네.
근데 아무것도 버는 게 없으니까 육아휴직급여 정도 수준에서 한 백오십만 원 정도밖에 나오는 게 없더라고요.
음. 네네.
그러니까 이제 생활 자체가 아이도 키워야 되고 뭐 여러 가지 비용이 나갈 게 있는데 갑자기 줄어들 버리니까 생활이 힘들어진 거죠.
음.
어, 그때 이제 다시 한번 깨달았죠. 아, 이게 회사를 다님으로써 월급을 받는다는 건 좋긴 하지만 혹시라도 내가 회사를 다니지 않게 되었을 때, 아니면 혹시라도 회사를 잘리게 되었을 때라는 대비를 해야 된다는 생각이 그때 번쩍 들더라고요.
음. 아, 네네.
그래서 그 뒤로 이제 회사를 복귀하고, 복귀한 뒤부터는 좀 재테크 공부에 좀 더 매진을 했던 것 같아요.
음. 궁금한 게 어떤 방식으로 공부하셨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처음엔 책부터 읽었습니다.
아, 책.
예, 책을 뭐 한두 권씩 읽은 게 아니고 내가 이 책, 재테크 관련 책을 한 오십 권 정도를 한 번에 샀어요.
네네. 어. <laughs> 굉장히 스케일이 크시네요.
<laughs> 예, 그러니까 그렇게 산 이유가 어느 책에서 봤는데 한 개씩 읽어가지고는 실제로 이게 의지가 떨어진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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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책을 적어도 이제 성공한 사람들이라고 하면 독서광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는데, 책을 제가 그 전까지는 대학교 졸업하고는 책을 한 번도 읽어본 적이 없어요.
어. 네네. 네네. 그렇죠. 어.
예, 그런데 이런 어떤 자극을 받고는 책을 한 번에 사니까 그 책값이 아까워서라도 책을 읽게 되더라고요.
네네네. 아. 어, 그러네요. 그렇게 하면 거의 백만 원 정도 되겠는데요.
예.
네.
예, 백만 원인데 사실 백만 원이 큰 돈이긴 하지만 실제로 뭐 오십 권 정도를 사서 한 육 개월 정도를 읽는다라고 하면 뭐 육 개월로 분할을 하면 실제로 한 달에 들어가는 돈이 한 십, 뭐 한 칠만 원, 팔만 원?
네. 음.
그 정도면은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그 정도 투자할 수 있는 자금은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거든요.
어, 네네. 네.
뭐 자, 자신의 어떤 개인적인 친구 만나는 시간이라든가 뭐 어떤 유흥을 즐기는 시간을 좀 줄이고 돈을 줄이면은 그 정도는 충분히 투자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어. 네. 네네. 음. 그러면은 궁금한 게, 그럼 여태까지 재테크 서적을 한 얼만큼 읽으셨어요?
네. 네. 지금까지 읽은 거로 하면 한 이백오십 권 정도는 읽은 것 같아요.
아, 이백오십 권 정도? 와, 그러면은 책을 사실 읽는데 뭐 책만 읽는 것도 아니고 적어도 한 권 읽는데 그래도 한 며칠 정도 걸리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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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주일이라고 계산한다.
네.
그렇다고 한다면 거의 오 년 동안 계속해서 일주일에 한 권씩 책을 읽으신 건데, 약간 읽으면서 아, 내가 이거는 정말 도가 텄다.
네. 네. 예. 네.
좋은 재테크 책 고르는 방법, 그런 것들이 좀 있을까요?
네. 네. 일단 재테크 책을 많이 읽다 보니까 사실 비슷해요.
그쵸.
책들이.
<laughs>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책들이 그 많은 책을 읽다 보니까 목차만 봐도 이제는 아, 여기서 무슨 얘기를 하겠구나라는 거는 한 오십 퍼센트는 이제 아는 내용이고 오십 퍼센트는 아, 이 저자만의 특별한 인사이트라든가 아니, 새로운 트렌드라든가 이런 부분이 녹아 있어요.
<laughs> 네네. 아. 음. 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 스테디셀러를 먼저 읽어라.
음. 아, 많이 팔린 책, 많이 읽고.
그러니까 예, 그 중에서 오랜 기간 많은 사람들이 본 책은 사실 검증이 된 책이고 그렇게 오래된 책들의 이론이 그 뒤에 있는 재테크 서적에 다 그 이론이 녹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음. 네. 음.
그러니까 원론적인 재테크의 기본서를 많이 읽으면 그 뒤에 있는 책들은 원리가 거의 비슷해지는 것 같습니다.
어, 확실히 약간 좀 시장에서 검증이 된 그런 책 중심으로 읽는 것이 뭔가 내가 실패할 확률을 줄이, 줄이고 그 다음에 또 좋은 내용이 많이 담겨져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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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은 이 부동산 쪽도 읽으셨고 일반적인 재테크 서적도 읽으셨고 혹시 주식 쪽 관련 서적도 읽으셨나요?
네, 네, 예. 주식 관련된 책은 이제 뭐 워런 버핏 관련된 뭐 주주서한 뭐 이런 책들을 읽긴 했는데 좀 어렵긴 하더라고요.
음, 네네. 네. 아, <laughs> 어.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런 뭐 실제로 주식 투자를 하기 위해서 읽었다라기보다도 마인드? 어, 예, 예, 그 단단한 마인드?
아, 약간 돈의 흐름이라든지 뭐 전반적인 심리. 네네.
예, 그런 대가들의 책들을 보면 그 자신만의 원칙이라든가 마인드가 좀 뚜렷하더라고요.
음, 그렇죠.
그러면 이제 마인드를 잡는데 그런 대가들의 책들도 좀 많이 읽었던 것 같아요.
어. 음.
실제 제가 주식 투자를 그렇게 집중적으로 하진 않았지만 그런 돈의 어, 가치라든가 흐름이라든가 이런 거를 좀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네. 음. 네. 자, 그렇다면은 전반적으로 부동산 서적을 많이 읽으신 거잖아요.
네, 예,
그렇죠? 그렇다면은 약간 좀 부동산을 내가 투자하고 싶은데 섣불리 잘 몰라서 좀 주저하고 계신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좀 추천할 만한 서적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예. 네. 어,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당장 부동산 서적이라고 해서 뭐 투자 서적부터 읽기보다는 어, 한 네 권 정도를 일반적인 재테크 기본서를 추천을 드리면 이비에스 자본주의라는 책이 있어요.
네. 네네. 이비에스 자본주의?
예, 이비에스,
이비에스 그 방송국에서도 뭐 한 다큐멘터리 그거 말씀하신 건가요?
예, 다큐멘터리를 책으로 만든 책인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돈이 만들어지는 원리, 뭐 신용창조라든가 돈은 빚이라는 부분이라든가 실질적으로 자본주의를 살아가는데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내용이 기본적으로 들어있거든요.
아. 어. 음. 네네. 아. 네네.
그래서 어떤 부동산을 투자하기 위한 기술적인 부단, 기술적인 부분보다는 어떤 돈의 흐름, 자본주의의 흐름을 읽는 게 먼저라고 생각을 해서 이 책을 좀 추천을 드리고, 두 번째 책은 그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네네. 아, 네네. 아, 네네.
어, 많이들 아실 거예요.
네네.
그래서 그 책이 지금도 저는 가끔씩 한번 봐요.
어.
그 이유가 과거에 초보일 때 읽었던 거하고 지금 읽는 거하고 또 달라지더라고요.
네. 네. 아, 내용은 똑같은데 나의 그 수준에 따라서 그 이상의 것이 보이기도 한다.
네. 네.
그렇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그쵸. 예.
어.
그래서 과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사분면이 나오는데 투자자, 뭐 사업가, 뭐 직장인, 뭐 여러 가지 네 개의 사분면이 나와요.
네. 음. 네네.
근데 과거에 처음 읽었을 때는 나는 이제 투자자로 성공을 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투자자 측면만 봤다라고 하면 이제는 어, 비즈니스가 같이 들어가야 투자를 더 잘할 수도 있구나.
음. 아. 아. 네네네.
이런 시야의 확장이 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조금 먼저 읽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리고, 세 번째 책 같은 경우는 부의 추월차선.
음.
예, 많이들 읽으셨을 거예요.
아, 네네. 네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과거의 전통적인 부자가 되는 방법보다는 빠르게 부자가 되는 방법, 그 온라인 사업 집중하는 그런 부분 컨셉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이랑 마지막으로 레버리지.
음. 레버리지?
예, 론무어의 레버리지라는 책이 있는데 이거는 내가 단순히 그 대출만 받는 게 레버리지가 아니고 사람을 활용하는 것도 레버리지고 시간을 활용하는 것도 레버리지고 여러 가지 레버리지 할 수 있는 방법적인 개념적인 부분에 대해서 음.
네네. 음. 아.
설명을 해준 책이기 때문에 이 한 네 권의 책을 정독을 한 두 번 정도 한다라고 하면 이 자본주의 사회를 살아가는데 재테크 마인드를 깨우치는 데는 좀 가장 좀 중요한 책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사실 약간 부동산 기법이라든지 그런 관련된 책을 말씀하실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그 전반적인 그런 재테크의 가장 기초적인 돈의 속성이라든지 뭐 레버리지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니까 오히려 아, 약간 기본기를 탄탄히 다지는 관점에서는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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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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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조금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런 기본적인 책들을 먼저 읽고 어느 정도 기본이 탄탄해졌다라고 하면 음.
네. 네네.
부동산 책 같은 경우는 사실 이게 정부의 규제라든가 트렌드가 너무 빨리 바뀌기 때문에 과거에 뭐 한 삼 년 전, 사 년 전에 책을 읽으면 지금하고는 좀 투자 방법이 다른 경우가 많더라고요.
네. 아, 네네. 음.
그래서 만약에 부동산 실전 투자를 들어가기 전이라면 출시된 지 한 일 년 된 책, 일 년이 안 된 책을 좀 다량으로 구매해서 다양하게 읽어보는 걸 오히려 추천드려요.
네네. 음. 어, 알겠습니다.
네.
그런 차원에서 이 책뿐만 아니라 스터디도 좀 꾸준히 하고 계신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예.
어, 어떤 스터디인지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강의도, 유료 강의도 좀 많이 듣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부동산 투자하는 스터디에서 활동을 하면서 같이 그 스터디원들과 임장도 가고, 그 다음 만나서 모임도 갖고, 그 다음에 내가 공부한 거를 공유도 하고, 뭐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경우가 많고요.
아, 네네. 네네. 어. 음. 네.
실제로 사실 책만 읽어서는 이게 움직이는 게 힘들어요.
음.
근데 스터디라든가 어떤 모임이 있으면 같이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나 혼자가 아니고 함께하는 부분이 있어서 나를 움직이게 하는 동력이 좀 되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그런 스터디 같은 경우도 지금 뭐 누적해서 한 두세 개 정도 계속 운영도 하고 있고, 아, 운영은 제가 하는 거는 한 개 정도 운영하고 있고, 참여하는 게 한 두세 개 정도, 예.
아, 두세 개나 운영을 하세요? 어. 아, 네네. 아, 엄청 바쁘시겠네요, 그러면.
어, 거의 뭐 <laughs> 퇴근 주말에는 바쁜 것 같습니다.
<laughs> 어.
네.
어, 확실히 약간 좀 공감대를 형성하는 그런 사람들과 함께 하는 게 확실히 좀 그 정보의 그런 워낙 많잖아요.
음. 네. 네. 예.
그런 비대칭성을 해소시킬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되고, 그 다음에 약간 좀 힘들 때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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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말씀을 들어보니까. 자, 근데 어, 물론 이제 이 스터디 사례를 통해서 부동산 투자에 성공을 하거나 뭐 경제적인 자유를 이루는데 큰 도움이 되거나 그런 사례도 있긴 하겠지만 약간 좀 실패 사례도 좀 나올 것 같긴 하거든요.
네.
뭐 이를테면 이런 거죠. 그 부동산 뭔가 접근을 했을 때 가장 많이 약간 실패하는 그런 사례?
네.
이런 것들이 이제 초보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좀 귀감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뭐가 있을까요?
네. 어, 제가 볼 때는 자신의 소득보다 좀 무리하게 대출을 많이 받는 거는 좀 문제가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 아까 말씀하신 그 레버리지.
예.
<laughs> 네.
레버리지인데 이게 레버리지가 양날의 검이거든요.
네. 음, 그렇죠.
잘 사용하면 나한테 도움이 되지만 잘 사용하지 못하면 오히려 독이 돼요. 그래서 저도 한번 그런 경험이 있었는데 어떤 경험이었냐면 어떤 정부가 최근에 규제를 하면서 은행에서 약정을 하는데 주택을 구매하면 안 되는 약정을 하고 대출을 받은 거예요.
음. 아, 그러세요. 네. 어.
그랬는데 제가 그런 사실을 간과하고 주택을 구매를 한 거예요.
네네. 어, 어떻게 돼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은행에서 어, 돈을 갚으라고 연락이 옵니다.
네. 네. 아, 독촉을 하는구나.
당장 갚으라고.
<laughs> 이게 언제까지가 아니라 당, 어.
네, 언제까지가 아니고 이게 그 기간이 제가 기억했을 때 한 열흘 정도 줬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그 금액이 제가 기억했을 때 한 이억 원이 넘는 돈이었는데 이억 원이 넘는 돈을 십 일 안에 안 갚으면 특약 위배자로 등재가 되고 신용불량으로 넘어간다는 거예요.
어. 음. 어. 와, 이거 센데?
그리고 그 기간, 그 기간이 넘어가면 이제 신용불량으로 올라가고 그 뒤에도 이제 갚지 않으면 채권 추심이나 이제 경매로 넘어가는 그런 절차가 가는 거죠.
네. 네, 네. 음. 네네.
그렇기 때문에 대출이라는 게 그때 제가 무섭다라는 거를 깨닫게 된 게 받을 때는 참 쉬워요.
음.
근데 이렇게 어떤 약정이라든가 규정을 잘 모르고 활용을 하면 갑자기 돈을 갚으라고 독촉이 오면서 갑자기 모든 게 무너질 수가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 돈을 갚느라고 정말 좀 힘들었던 <laughs> 기억이 납니다.
어. 어떻게 갚으셨어요, 그걸?
그래서 뭐 있는 거를 뭐 다 땡기고 뭐 또 빌리러 <laughs> 다니고 뭐 하면서 단기적으로 이렇게 해서 갚기는 했는데 그때 한번 좀 뼈저리게 느꼈죠.
네. 아. 네네. 어. 아. 아무튼 그 부분은 좀 잘 마무리돼서 다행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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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확실히 좀 대출을 받을 때 그런 것들도 특약이라든지 잘 읽어볼 필요는 있겠네요, 확실히.
예, 잘 읽어보고 사인을 하는 거는 꼭 사진을 찍어 놓으셔야 돼요.
네네. 아.
대출을 할 때 서류를 워낙 많이 쓰기 때문에 내가 어느 서류에 사인을 했는지를 몰라요.
네네. 맞아요.
그리고 은행원 분들이 설명은 해주지만 뭐 거의 사인하는 게 제 체감상 한 백 번 이상은 <laughs> 사인을 하는 느낌이거든요.
음. 네.
자서를 할 때 쓰는 게.
네네네. 네.
그러면 그 중에서 중요하게 이제 확인서처럼 에이포 용지로 따로 주는 것들이 있어요. 그럼 이런 부분에 대한 거는 하면 제약이 있다라는 내용을 보통은 에이포 용지로 따로 확인을 받는데, 그러면 서명하기 전에 읽어보면서 이건 하나 사진을 찍어 놓겠습니다 라고 해서 사진을 찍어 놓고 내가 받은 대출에 어떤 독소 조항이 있는지를 사전에 좀 알고 있어야 어떤 이런 리스크를 좀 대비할 수 있습니다.
음. 아. 아, 네네. 음. 음. 알겠습니다. 아무쪼록 지금 사실 어떻게 네. 본다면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한 사십억 정도의 부를 일구셨잖아요.
네. 예.
근데 말씀을 들어보니까 책도 많이 읽으시고 음. 스터디도 거의 두세 개 정도 계속해서 하시고, 아니 이 정도 되면 이제 적당히 이제 뭐 약간 즐기면서 <laughs> 파이어족으로 편하게 살 수도 있는데 이렇게 열심히 또 네.
네. 네.
공부를 하신 이유가 뭔지 궁금합니다.
사실 제가 볼 때는 그 부자들이 더 공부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부자, 그러니까 부자가 되기 전에 공부를 많이 한다기보다도 이미 부자가 된 상태에서 더 많이 한다.
네. 네. 네.
어, 네.
부자들이 보면은 이제 그 부자가 되기 위해서 공부를 많이 했잖아요.
네네.
공부도 많이 하고 어떤 경험도 많잖아요.
네네.
그런데 그 경험을 어떤 시점이 왔다라고 해서 그걸 놓지는 않는 것 같아요.
아, 네네.
오히려 더 자기를 이제 정진하기 위해서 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고, 다만 이제 내가 부자가 된 게 벼락부자가 됐다.
네. 네. 네네.
그러면 말씀하신 것처럼 <laughs> 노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예를 들어서 뭐 로또에 당첨이 돼서 내가 원래 소득이 없고 큰 자산이 없었는데 갑자기 뭐 한 오십억의 돈이 생겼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돈을 일을 안 하고 논다거나 어떤 흥청망청 쓴다든가 어떤 뭐 투자에 뭐 사기를 당한다든가 해서 오히려 한 번에 큰 돈을 번 분들이 나중에 말로가 별로 안 좋게 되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네네. 음. 음.
그래서 오히려 차근차근 돈을 모은 분들은 오히려 그걸 더 유지하기 위해서 더 열심히 공부도 하고 노력도 하는 것 같습니다.
음. 그 확실히 좀 이게 쉽게 일궈진 것이 아니라는 걸 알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해서 계속해서 좀 공부를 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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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네요.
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뭐 사실 경제적 자유를 꿈꾸시는 네. 분들 많긴 한데 이게 이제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구나 라는 부분을 좀 잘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공부는 하는 거다.
네.
좋은 말씀 해주셨고, 마지막으로 어, 이렇게 나름 큰 부를 일구셨는데 이 부를 일구는 과정에서 나만의 뭔가 투자 원칙, 이 부분은 좀 꼭 알고 계셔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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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이런 부분이 있다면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투자 원칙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좀 안정성 있는 투자를 먼저 지향을 해요.
네.
그래서 투자를 하기 전에 어, 안전마진을 봅니다.
음, 안전마진, 네.
최대한 예를 들어서 그 뭐 분양권이든 어떤 아파트 갭 투자든 어떤 뭐 상업용 물건이든 투자하기 전에 이거를 내가 당장 샀을 때 지금 당장 팔아도 수익이 날 수 있냐, 이제 그거를 보고 들어가는 편인 것 같아요.
네. 네. 아, 어. 네네.
그러니까 지금 시세보다 예를 들어 시세가 오억에 형성됐다 그러면 단돈 천만 원이라도 싸게 샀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이제 혹시라도 이게 시장의 분위기가 바뀌어도 내가 손실을 최소화하거나 똔똔은 만들 수 있는데, 내가 지금 시세가 오억인데 이게 한 육억이 갈 거니까 내가 오억 오천에 사겠다, 이런 투자는 조금 지양하고 지금 현재 싸게 사거나 아니면 현재 시세보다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것만 좀 공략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아, 네네네. 음, 네네. 음,
그래서 시장의 가치보다 현재 저평가되어 있거나 아니면 저렴한 거, 실제로 저렴한 거, 그거 위주로 좀 공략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네. 음, 알겠습니다. 확실히 좀 싸게 사는 게 뭐 주식이나 뭐 부동산이나 기타 여러 재테크 자산 여기에 다 같이 적용되는 그런 약간 좀 국룰 이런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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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그 위기가 왔을 때 베팅할 수 있는 그런 배포하고 공부가 돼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네. 네네. 네.
뭐 주식 같은 경우도 실제로 돈을 크게 번 분들은 어떤 아이엠에프 위기라든가 음.
아, 네네.
금융위기라든가 이렇게 주가가 폭락을 했을 때 선점한 사람들은 큰 부자가 됐잖아요.
네네.
그것처럼 뭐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어떤 그런 위기가 왔을 때 배팅할 수 있는 능력, 그거를 미리 만들어 두어야 다른 사람들이 공포에 떨고 있을 때 나는 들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확실히 약간 준비된 자가 기회를 잡을 수 있다.
예, 네, 네, 예,
그런 관점에서 말씀해 주신 것 같네요. 알겠습니다. 오늘 또 작가님 모시고 어, 평범한 월급쟁이가 어떻게 이제 또 사십억 자산을 일궜는지, 그리고 부동산 투자, 특히나 이제 분양권 관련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물론 지금 약간 부동산 시장이 좀 과열됐고 그 다음에 새 정부 들어오면서 다양한 정책들이 나올지언정 또 잘 찾아보면은 싸게 또 접근할 만한 그런 곳이 많이 있기 때문에 또 오늘 나와주신 저자님 작성하신 그런 책 잘 참고하셔가지고 또 부의 사다리를 잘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지금까지 곽중현 작가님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